봅니다. 내쉬면서 내리고 발가락 들고 내쉬면서 내리고 마시면서 양팔 양쪽으로 펼쳐보시고 내쉬면서 내리고 마시면서 머리로 11자 오른손으로 왼쪽 손목을 잡고 마시고 내쉬면서 오른쪽으로 내려갑니다. 마시면서 천천히 올라오고 자, 손 바꿔서 오른쪽 손목을 잡고 마시고 내쉬면서 왼쪽으로 내려가고 마시면서 천천히 올라오고 내쉬면서 내리고 오른손을 머리로 마시고 내쉬면서 왼쪽으로 내려갑니다. 오른쪽 골반을 오른쪽으로 보내봅니다. 마시면서 천천히 올라오고 내쉬면서 내리고 왼손 머리로 마시고 내쉬면서 오른쪽으로 내려가고 왼쪽 골반을 왼쪽으로 밀어줍니다. 마시면서 천천히 올라오고 내쉬면서 내리고 마시면서 양팔 양쪽 등 뒤에서 깍지 마시면서 어깨와 가슴을 충분히 열어줍니다. 가슴 가득 호흡을 마셔보고 세 번 마셔봅니다. 하나, 둘, 셋. 천천히 풀어줍니다. 마시겠습니다.
고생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뭐 예고해드린 대로 걷고 싶은 분은 남으시고요. 나머지 분들은 귀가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같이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예, 그리고 여기 보면은 제가 그림을 좀 가져왔거든요. 요 그림 있잖아요. 마음에 들면 가져가시면 됩니다. 이 그림은 우리 그 천종우 씨라고 삼성중공업의 그 반장님이신데 한 3년째 거제신문이나 우리 위드 거제 시청에서 나온 잡지에 그림을 늘 소개하고 계신데 최근에 능포 그림 많이 그리셔서 여기 뭐 새우상도 있고 많이 그림 제 전화번호 넣어놨으니까 혹시 궁금한 거 있으면 전화하시고요.
어, 네. 어? 왔다 갔다고
<laughs> 그림 가져가시면 됩니다.
약간 욕심을 그렇게 유도하는 거야.
아, 아, 왜 그럴까요?
휴먼 차이 크잖아요. 크기, 측도 차이 크니까 사람이 여기 있으면 나무 크게 보이고 사람이 여기 있으면 나무 작아 보이잖아요.
네. 네.
표준은 여기 서야 되는데 우리는 휴먼 스케일 딱 하고 그래서 이렇게 어떻게 하는 여기서 이렇게 양쪽 어깨 서니 카메라 같이 하고 고개를 15도로 딱 드는 거예요.
어. 아.
여기
우리 어중간한 사이즈인가 봐요.
사진 잘 나오는 각도예요. 얼짱 각도, 얼짱 각도.
아니 나무 몸통에 크기를 가늠하는 사진이 도구수는 필요하거든요.
네. 어. 최고의 숲이에요, 지금.
그다음에 사람한테 좋은 숲은 산의 3분 능선 이하여야 하고 바다와 가까워야 되고 그 방향이 가능하면 동쪽이나 남쪽이었으면 좋고 토양은 황토이면 더 좋다 이러는데 그런 조건을 다 갖추고 있는 게 우리 걷고 있는 거예요.
아. 아, 충주가는 길이에요.
예.
몇 분 능선쯤 돼요, 지금?
이거는 능선의 의미가 없죠. 보통 산에 한 2분 능선밖에 안 되니까.
어.
저기 설명을 풀어서 하면 해풍이 불잖아요. 바다 바람이 염분이 날라오잖아요.
네. 네.
소나무가 갖고 있는 피톤치드의 발생량, 그 다음에 상록 활엽수인 사슬의 피나무가 갖고 있는 수은 그늘 효과, 이런 것들이 상승작용을 일으키고, 또 자세히 보면 숲도 여기 아래도 초본이 자라거나 아니면 갈비, 거제도 말로 갈비, 소나무 잎이 마른 잎이 쌓여서 땅과 한 10cm 정도 폭신폭신한 온도 완충을 하고 있다고.
피톤치. 네. 갈비. 아.
그러니까 갑자기 더워졌다 해서 숲속의 온도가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갑자기 숲속 온도가 낮다 해서 급하게 떨어지는 게 아닌 온도 완충 역할을 하는 거지.
어. 온도 완충 역할.
그럼 세상에 이런 게 어디 있느냐고 말이야.
여기 있어, 여기.
그러니까
아, 너무 좋다, 그죠?
그 목속에 가까운, 바에 가까운 거기 때문에
저기 아열대 식물 그 희망 괜찮고 조명하면서 소나무, 참나무
아니고 이게 이제 생태의 온전성, 숲의 온전성이 있고 생태의 건강성, 숲의 생태의 온전성 이렇게 하는데, 자연의 온전성, 자연의 또 건강성 이렇게 하는데, 환경단체들은 주로 자연의 건강성에 초점을 맞춰 있고, 관리 주체들도 다 자연의 건강성에 맞춰져 있어요.
해변. 네.
이걸 베서 파쇄해서 들고 가는 게 땅에 묻거나 대순충이 오면 통과톱을 매서 이렇게 운정을 하거나, 이게 자연의 건강성에 따른 행동 방식이고, 가만히 놔두면 어떻게 되면 다른 생물들의
숲의 천이
호텔이 되고 땅을 기름지게 하고 없어지고 나면 또 새로운 나무들이 올라오고 막 이렇게 빼고 이렇게 하면 다른 나무를 막 훼손시키잖아요.
사실 그리 할 필요가 없죠.
그래서 지금은 생태하는 사람들은 숲해설가처럼 자연의 온전성에 초점이 맞춰야 되는 자연의 건강성이 당장 전에 아, 오늘 그때 왔는데 숲길에 뭐 마른 나무 배도 안 하고 있어서 빨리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네. 네. 네.
자연의 건강성과 뭐요? 온전성. 우리는 다 온전성에 초점을 맞춰야 돼요.
건강성과 온전성. 재선충을 옮기는 벌레 이름이 있더라고요.
솔수염 하늘소, 또 북쪽에는 북방수염 하늘소인데 이 친구들이 좋아하는 환경이 고온 건조한 환경을, 고온 다습은 곰팡이고 고온 건조한 좋은 게 이렇게 산길이라든지 골프장이라든지 무덤이라든지 도로 옆이라든지 신도시 옆이라든지 이런 데 살림이 빨리 취약하잖아요.
솔수염 한에서. 예. 다섯. 아, 공 건조. 아, 네. 네.
고온 건조하지 않는 산림이 되려면 혼효림이 돼야 돼. 순림이 아니고.
혼효림 섞어진, 숲의 천이,
그걸 안 하면 또 청의를 가져야 돼. 이게 거의 순림이잖아요. 곰솔만 자라는 순림인데, 그럼 혼효림보다 나쁜 거예요.
순림, 예.
나쁘긴 한데 숲이 청의를 갖고 있으니까 혼효림 이상으로,
숲의 천이,
그 다음에 소수림 하늘소가 성장하는데 악조건을 만들죠.
네.
아, 이렇게 길에만 나타나죠. 산에 무덤 있는 쪽에만 나타납니다. 산림 주변부에 이 피해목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죠?
네.
예. 길이 없으니까 이 나무가 병이 안 들겠죠.
네.
여기 진달래.
진달래. 노자산에는 흰, 뭐, 한 나무 가지에 흰 거 분홍이 같이 꼽히던데.
예, 저 봤어. 사진 찍었어. 이게 200년 됐다면 믿으시겠습니까?
희귀종.
와, 이거 오래됐네.
뭘 보고 200년씩이나 나이를 먹게 해요?
큰 나무는 부피 성장을 하면서 계속해서 나이테 연륜을 생산하는데, 떨기나무는 모체가 죽으면 분얼지 땅속에서 줄기가 올라오요.
예.
두 가닥, 세 가닥 정도.
아, 네.
그게 죽으면 또 올라오는 게 두 가닥, 세 가닥 정도. 그렇게 해를 거듭해서 거의 20개 정도 가깝다는 것은 200년 가까이 됐다는 거예요, 이 나무가.
아, 근데 대충 보신 거잖아요. 세 본 것도 아니고. 어떻게 200년씩이나 나이를.
척 보면 압니다.
<laughs>
아, 놀라워요.
예, 그리고 분얼지 수가 많다는 것, 그 다음에 절간장이라는 마디가 짧다는 걸로 봐서 예, 200년 정도 봤다는 거예요.
아, 절간장 마디가 짧다. 100년.
여기 많거든요, 이게.
예.
많은데, 저쪽에 대금산에
아, 그래요.
예.
대금산.
부족하다고, 여기 파가서 많이 좀 심었다 대.
예.
우리 이 통장님이 그러시대.
대금산에 예전에 한때는요, 그 할미꽃도 많이 심었거든요.
그 밑에. 예.
다 죽었는지 타갔는지 없어요.
예.
할미꽃도 오래되면 경쟁에서 터지기 때문에 이미 다 소멸하고 없어져요.
예.
다른 나무는 마찬가지지만 이런 소나무가 순림을 이룰 적에 하청 숙성이 없다고 치면 그 숲은 오래 못하고 소멸해요.
술림.
왜냐하면 특정 수종이만 있으면 특정 수종이 선호하는 양분을 일찍 소진하잖아요.
아, 예.
이렇게 챙이를 이루고 혼효림을 이루며 서로서로 선호하는 양분이 다르기 때문에 무기염이 다르기 때문에 호환성을 가지기 때문에 숲이 오랫동안 지속된다는 거예요.
네.
지금은 재선충 말고도 숲이 집단적으로, 소나무 숲이 집단적으로 사멸하는 이런 현상들이 있다.
예.
이것들이 소나무 순림에서 나타나는 거예요.
네. 일본은 지금 소나무가 거의 멸종했다고 돼 있던데요.
일본은 지금은 아니고 오래전에
오래전에요.
멸종은 아니고 품에 있는 숲을 다 잃어버려요.
멸종은 아니고. 그게 재선충에 의해서 그리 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기 한번 조사를 해봐야 되겠는데 이게, 네?
뭐 경작을 했는가 뭐.
예.
아니 전투경찰의 진지이거나,
아, 예. 호. 예. 이거 간첩 만나 들었던
근데 여기 그래도 큰 산림 속에 있으면 빨치산의 비틀일 가능성이 있는데, 아니면 숯불일 수 있는데 숯불은 아니고 비틀도 아니고 아마
방공호 같은 거. 예. 아, 어디 비트가 있어요, 지금? 자연적으로 그렇게 보일 뿐임.
아니 전경들 아마
네, 맞습니다. 정경들 전에 있었습니다.
아,
그든지가 뭐 한 80년대 중반까지 저까지.
어제 몸살이 나서 돌아가신 분들이 뭐 어쩌요?
형님 못하면 전화를 안 받아요.
잠깐만.
뭐 해달랄까 봐 지금 전화 안 받는 전화 안 받아.
소나무는 뭐 나중에 소모되고
근데 교환님 잘 그러시니까.
아까 이 양반 다르네. 지금 이제 군부대 저기 이렇게 벗고 주변에 이렇게 나무를 보고 향을 가늠할 수 있으면 되고 해발 고도를 가늠할 수 있고 토양의 질과 지형, 또 마을과의 거리, 또 하천과의 거리를 다 가늠할 수 있으면 되거든요.
이건 요즘 다 되게
무슨 황당한 소리냐, 그게 가능하겠나 하는데 가능하다는 거죠.
아니.
여기서
그거 국토공략원이 나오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 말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남향과 북향을 가름하는 것은 북향의 나무는 정화가 밝게 잘 일어났잖아요.
나무결 이런 거. 이건 너무 달달달달하다.
그래도 당 충전을
아, 예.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아유, 가운데 계셔서 제가.
아, 감사합니다. 아, 맛있다.
복대로 삽니다.
복대로
지나서
네.
고천동 절골마을.
고개 넘어서 아래로 가면 산거리 있잖아요.
아래마 부천 삼거리.
산거리 조금 못 가서 오른쪽으로 가면 절집도 아닌 것이 조그만 집이 있는데 조그만 서낭당이 있으면서 뭐 촛불 켜는 자리를 마련했더라고요.
네. 지금요?
예.
예. 그거 있습니다.
서낭당.
그 나무가 예사롭지 않는 나무던데.
아, 예수.
그 나무가 하나가 그 2017년 태풍에 넘어가가지고 하나가 죽어삐고 쓰러져 삐고 그 마을에서 새마을 사업 한창 할 때 그 거북탑을 만든다고 가운데 그 돌탑이 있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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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마 있는데 포탑 지금까지 있는데 거기다가 이제 거북 머리하고 꼬리 만들고 하면서 이 콘크리트를 막 발라 놓으니까 이 큰 좋은 나무가 먼저 죽어버렸어요.
예, 예, 예.
17년도에 태풍이 넘어가 버렸어요.
그 옆집에 집이 예사롭지 않은 게 집 안에 꽃 키우고 나무 키우는 게 잘 키웠던데.
예.
그 집 조금 지났어요.
부천동 저수지에서 댐에서 내려와서
네.
아, 진짜.
상거리 가기 전에 오른쪽으로 들어가니까 조그마한 집이 있고 성황당이 있고 촛불 키우는 데가 있고 나무가 하나 있대요.
예. 예. 아, 그 집.
그 옆에 그걸 지키는 집에, 예.
아, 거기 이제 뭐 뭐라고 했지? 스님도 아니고 그런 분 오가지고 이제 저수지
예, 그런 것 같더라고요. 예. 그 다음에 저수지 요 일대가 절골 일대가 옴파로스에 해당되거든.
거제도의 옴파로스. 아, 예.
옴파로스는 인재가 좀 많이 나요.
아,
오, 문동이에요.
삼거리 쪽에서, 그러니까 삼거동 쪽에서 사람이 많이 났거든요.
예, 삼거리가 딱 정확하게
상거리가, 예, 맞아요.
삼거동.
그건
다리골 삼거리 이쪽이 거의 그런 게 다리골 다리 있는 거가 거의 옴파로스예요.
예, 예, 예.
그랬어요.
거기 서울대생이 많이 난대요.
그쪽에
어,
집집마다 난다고 말했을 정도거든요.
옛날에는 좀 났어요.
예.
거기에요, 그럼마.
예.
아, 그래서 이사를 왔잖아요.
그 학교 선생님들도 많이 망했었고,
아, 우리 동네도 그래요.
옛날에 해성고등학교 교장도 있었어요.
음,
윤길수 교장선생님 혹시 능포에 사시는데 윤길수 교장선생님은.
윤길순가 잖아요. 그래서 이 무덤은 150년 전에 쓴 것이다.
축을 쌌다.
이렇게 보고, 또 이게 앞에 돌을 이렇게 쌓았잖아요.
무덤 주인이 결혼을 했다. 그렇게 볼 수 있다. 예.
이게 이제 바닷가 바닥 샌데만 바닷가 뭐 저런 게 나타나거든요. 흙이 아니고. 왜냐하면 집중호우 바닷바람 이런 것 때문에 유실이 되잖아요, 무덤이.
아, 돌을 싼.
그렇게 하는 거예요.
예.
결혼 안 했다. 애가 없다.
응, 어.
말하자면 처녀 총각이 죽으면 봉분도 작게 하고 절대 이렇게 축을 쌓으면 안 돼.
아, 그게 축을 쌓지 않는다.
못하게 돼 있어. 더 어린 아들은 어떻게 하는가 하면 아예 단지에 해서 애기장을 빼는 거예요.
예. 아, 애기장.
예, 그래서 이 못 간 처녀 총각은 무덤을 쓰되 자그마하게 쓰고 축을 안 쌓는다.
응. 그 언제까지 있었던 이야기예요.
우리 어렸을 적까지 있었죠. 그래서 이런 노력을 했어요.
어.
오동나무 통새끼 돌담아이고요 총각난군 무덤에 축사러 간다.
아이고요.
그림을 한번 그려보세요.
축 쌓으러 간다. 아,
통새끼, 통은 통이고 통새끼는 작은 거잖아요.
네.
뭐로 만드는 오동나무.
네, 네. 어,
무덤을 쌓으려면 돌로 쌓여 돌을 많이 실으려면 통 무거우면 안 되잖아요.
네, 네.
그리고 총각난군 무덤에 축을 쌓으러 간다.
총각난군 무덤에.
사람, 어른 죽은, 그게, 안은 안 났지만은 내가, 예, 그죠? 예, 그 무슨 의미입니까? 나와 어떤 그게 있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아유, 슬프다. 아,
결혼한 사람만 얻는다고 했는데 총각 무덤에 축사하러 간다.
그니까.
누가 오동나무 통새끼 돌담 있고요. 총각남구 무덤에 축사를 간다. 누가? 처녀가 간다 이 말이야.
그렇지.
예.
자기가 좋아했던.
예.
사랑이 묻으면
예.
아유,
그게 어디
당신은 홀몸으로 살다 가시지 않았다.
아니, 너무 짠한 이야기예요.
나와 그게 있다.
제주도 풍속입니까?
그러네.
아이, 그제도
거제도는
근데 이 노래를 들어본 거.
이거 들어본 이야기 맞아.
그게 지금 어영나영 이름하고 똑같은데.
어영나
너영나영, 어영나영,
어영나영.
너영나영.
너영나영인데,
너영, 나영?
예.
거제도는 대한,
너영나영 나무 아세요?
나무?
응, 나무.
나무가 있어요.
제주도 뭐 채화숲길 입구에 너영나영 나무가 있어요.
아, 이름 붙인 건가? 요즘 와서
동백하고 조롱나무가 나란히. 아, 맞아.
동백나무.
너무 인상
아,
그거는
같잖아.
연리목 같은 이런 거.
스토리텔링이고,
만든 게
아, 만든 이야기다.
그래서 요거는 구한말, 그러니까 조선 후기에 거제도는 일본, 제주도에서 이주를 해와 누가? 해녀가.
해녀들.
예.
일제강점기 또 70년대, 80년대 초까지, 70년대 말까지 있었어.
일찍은 뭐 1910년대 이때 많이 왔잖아요. 네. 네.
그게 이제 제주도 사람들 오면서 너영나영을 거제도에 전파했는데, 그 너영나영의 노래는 거제도에서는 못신기할 적에 여자들이 불렀던 노래라.
네. 노동요다, 그죠?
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 돈 벌으러 간다고 밀항선을 타고 연락선 타고 일본에도 많이 갔어.
네.
일본의 동경이 제 아무리 좋다고 꽃 같은 님을 두고 연락선 타느냐 이런 노래.
좋다고. <laughs>
많이 들어.
아,
그런 가락은 너영나영인데 그 내용에
너영, 나영.
아, 맞네, 맞네.
있어서
아.
아,
내 사랑이
당시의 삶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지.
예.
마음을 담는 거지.
아,
호박은 늙으면 맛이나 좋고요, 영감은 늙으면 보기만 싫다. 너영나영은 남자들의 노래가 아니고 누구의 노래다?
여자의 노래.
내 사랑 백발은 별 것도 없네. 새끼 백발 뜻 알아요? 새끼 백발, 새끼 백발.
똑같은 무늬가 연속되는 거잖아요.
아니, 자기 동형이라고 전체의 부분이 모양이 똑같잖아.
예. 프랙탈, 예. 해안선은 프랙탈에 해당 안 해요.
그래칼.
프랙탈이라고. 프랙탈 이론이 있어요.
그 왕피당에 트로피칼이라고 있다, 이거.
프랙탈이 똑같은 무늬가 계속되는 거. 포토존 양지암 등대로 가는 길.
산도가 5.3에서 5.5 정도 되는 산성 토양이라. 그래서 자랄 수 있는 게 소나무와 진달.
소나무와 진달래요.
진달래.
강산성 토양에서 살아가는
네.
청송 그래. 거기서 보면은 또 책자를 또 썼더라고.
네, 가는 데마다 1년에 뭐 하나씩 써요.
그래. 아, 이 친구가 대단한 친구구나 하는 생각이.
올다마이고요. 생강나무 이름이 축사를 간다.
마누라는 술에 혼자 나놓고 지 혼자서 보면 그러더라고요.
안 들어보셨죠? 가사.
이제는 못 들어갔네.
예, 그래도 사람들이 옛날 못생겨야죠.
밤에 밤에나
참사랑이로구나.
호박은 늙으면 맛이나 좋고요.
좋구요.
영감은 늙으면 보기만 싫다.
<laughs>
이게 왜냐면
아, 그럼 여기서 제가 한 말씀 드릴게요.
아줌마들 할머니들 못 숨길 때 노래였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예.
교수님, 제가 여기서 한 말씀 드릴게요. 영감 할머니 같이 살면은 적막강산이라 합니다.
음,
예, 예.
정막강산.
그러다가 할머니가 돌아가시면 뭐가 될까요?
기분 좋다.
할머니가 돌아가시면 영감님 혼자 사시잖아요. 그러면 적막강산이랍니다.
정막강산.
그런데 영감님이 돌아가시고 할머니 혼자 사신다면 어떻게 될까요?
음, 너무 좋잖아요. <laughs> 금수강.
금수강산이랍니다. <laughs> 그래서 할아버지께서는 할머니한테 잘해야 됩니다.
정막강산이 금성.
<laughs>
이렇게 막 연속되는 거를 프랙탈 이론이라고 하더라고요. 누군가의 배려, 물을 두고 갔습니다. 나는 맛이 무맛이던데. 선녀들이 먹던 과일이잖아. <coughs> 젖꼭지 나무라고도 하고.
아, 안 보이면 여기 있네.
아, 딱 젖꼭지 같이 생겼어요.
이게 무화과처럼 꽃이 피는 거 아니다 이거죠.
근데 무맛이에요.
그래, 무맛이네.
근데 무슨 선녀들이.
딸을 가했었는데 그 몸종이 그 삼돌이가 그 넘보지 못할 그 상서의 딸을 너무 짝사랑하다가 뱀이 됐다는 전설.
예, 그렇죠.
여기 바로 이 상사바위 전설이 있습니다.
근데 거북바위는 어디 있어요?
거북바위는 저 돌아가면 있습니다. 왼쪽으로.
그럼 우리 오늘 거북바위 보러 가나요?
예. 거북바위를 살짝 볼 수 있어요.
살짝, 네, 못 보고.
예. 앞에 이제 소나무 가려가지고.
아, 그렇구나.
그리고 여기 거북이 알을 낳았다. 어디로?
네, 저쪽에. 그 어디 놨는데 어딘지를 몰랐는데 파보니까 여기였다.
양지암 주차장에 알을 낳았다. 그래 된 겁니다. 예, 예. 그래 된 겁니다.
나요.
초소를 갖다가 제작하는 거 무리한 이야기야.
아니 아니요.
아.
이파리가 우묵하니 이렇게
이제 우리가 이제 법적인 문제 가지고 남중국의 해쪽에서 이렇게 올라오는
그냥 이건 그냥 이 파란 건 그냥 사슬에 피고 여기 소나무 사이에 있는 거 여기 요거.
무역로 국가 연관되고 바로 연결하고.
순비기가 7, 8월에 피는 예쁜 꽃이에요.